궁금했지만 이해하기 힘들었던 경제 상식을 알기 쉽게 풀어보는 순서죠.
네, 경제 아는 만큼 보인다 시간인데요. 지금부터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사실 말이죠. 지금보다 더 높이 오르는 건 신나는 일입니다. 암벽을 오르건 비행기를 타고 하늘로 날아오르건 1등 시상대에 오르건 뭐든 다 환영할 만한 일이죠. 하지만 요 녀석이 오르는 건 정말 싫습니다.
아줌마, 이거 얼마?
바로 물가 말입니다. 이 물가가 너무 올라서 죽겠어 정말. 어? 죽겠다고. 도대체 내리는 건 그 비밖에 없는 거야? 어? 아이 차가워라. 어? 그런 거냐고. 이처럼 억소리 나올 만큼 물가가 미친 듯이 오르는 현상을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죠. 채널 고정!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르는 현상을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이 인플레이션의 발생 원인은 수요 측면과 공급 측면으로 나누어 설명할 수 있는데요. 다 알아보려면 머리 아프고 또 어려우니까 이해하기 쉬운 수요 측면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죠. 총수요의 증가로 인해 발생하는 지속적인 물가 상승을 수요견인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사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물건값이 오른다는 뜻이죠. 그래프를 보면서 설명드리죠. 왼쪽 파란 그래프가 수요 곡선, 오른쪽 빨간 그래프가 공급 곡선입니다. 수요, 즉 사는 사람이 많아지면 파란 곡선이 오른쪽으로 움직이죠. 이렇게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공급이 부족하게 되어 가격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는데요. 다시 말해 그래프에서처럼 시장에서 총 수요가 총 공급보다 크면 물가가 상승한다는 거죠.
<laughs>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언제 총수요가 총공급보다 큰가요? 자세히 좀 알려줘봐. 임마, 알려줘요.
네, 총수요가 총 공급보다 큰 경우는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소득 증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벌이가 좋아지면 씀씀이도 커지죠. 개인은 물론이고 기업, 정부까지 소득이 늘면 소비 지출이 느는 건 당연지사. 시중에 돈이 많이 돌고 그래서 사려는 사람이 늘어나 총수요가 증가하는 거죠. 두 번째 요인은 통화 공급량 증가. 통화 공급량이 증가하면 시중에 돈이 풍부해지면서 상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납니다. 이때 상품의 수요가 증가한 만큼 상품의 공급이 늘어나지 못하면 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과도한 통화 공급은 인플레이션을 초래하는 주된 원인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통화 공급량이 왜 늘어나냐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중 하나가 정부에서 돈을 마구 찍어내기 때문이죠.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제1차 세계대전 이후 독일입니다. 애들 싸움에서는 맞은 애가 치료비를 받지만 국가 간 전쟁에선 조금 다릅니다. 1차 세계대전에서 패배한 독일이 막대한 전쟁 보상금을 지급해야 될 처지에 놓이는 거죠.
니들이 그 세계 1차 대전 일으켰으니까는 책임을 져야죠. 보상하라 이 말이야. 어? 총 사고 대포 사고 들어간 돈이 아니 얼마 남았는 줄 아세요? 어?
야야야, 돈 없으면 니들 땅으로 갚든가, 어?
아이고 어쩐데요. 아, 나 큰일 났네 정말.
당시 독일이 전쟁에서 진 이후에 막대한 배상금을 지불해야 되는데 자산 가치가 그 정도가 안 되다 보니까는 중앙은행이 통화를 막대하게 풀어내게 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빵 하나를 사려면은 수레 한 바퀴 정도의 그 돈을 가져가야 빵을 살 수 있을 정도로 지나치게 물가가 급등하는 현상이 나타났었고, 이러한 현상을 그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즉 막대한 전쟁 보상금을 갚던지 루르 지방을 내놓던지 양자택일하게 된 독일. 이들은 최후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중앙은행을 통한 통화 증발이죠. 여기서 통화 증발이란 돈을 무지하게 찍어내는 걸 의미하는데요. 정부는 비용을 거의 들이지 않고 필요한 돈을 화폐 증발을 통해 마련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정 적자를 통화 증발로 메우려는 유혹의 덫에 빠지게 되면 시중의 통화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쉽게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물가가 오르고 어제 100원짜리 물건이 오늘 10,000원이 되고 다 같이 힘들어지고 다 같이 망해가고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
그렇습니다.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두루마리 휴지를 사기 위해 수레 한가득 화폐를 싣고 가야 하는 웃지 못할 상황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또 알코올 중독자가 월급쟁이보다 돈을 더 버는 촌극도 발생한다고 하네요. 밖에 나가 돈 벌어봐야 금방 종이 쪼가리가 돼버리니 차라리 집에서 술 마시고 그 빈 술병을 갖다 파는 게 더 큰 수익이 되기 때문이죠. 이처럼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화폐는 더 이상 거래 수단이나 가치 저장 수단의 역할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란 경기가 회복되고 또 산업의 혁신적인 사이클이 있다면은 물가 압력을 이겨낼 수 있는 경기 회복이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되기에는 상당히 어렵고요. 이를 위해서는 오히려 중앙은행이 지나치게 푸른 유동성을 빠르게 줄임으로 인해서 물가 상승 압력을 줄이는 긴축 정책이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이퍼 인플레이션은 보통 사람들의 생활에 큰 위협 요인이 됩니다. 특히 봉급쟁이나 연금 생활자처럼 수입이 일정한 사람들의 실질 소득을 감소시켜 가계를 무너뜨리죠. 그러므로 서민 경제를 살리기 위해선 물가 잡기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명언을 남기고 오늘의 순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전해드린 경제 상식과 정보 어떠셨는지요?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방송을 보신 시청자 소감을 저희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또 추첨을 통해서 공연 티켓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을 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주에 더욱 알찬 경제 이야기 갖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